안녕하세요. 롸연샘 토익의 라연쌤입니다.
안녕하세요. 롸연샘 토익 10월 800반 손지한입니다.
지안아, 너무 좋은 소식 있다고.
네, 롸연샘 덕분에 10일 만에 점수가 100점가량 올랐어요.
아이고, 그래요. 지금 딱 보니까, 와, 진짜 10일 만에 790에서 890, 880 이렇게 나왔어요. 오, 롸연샘 토익 장점 좀 얘기 좀 해주세요.
모든 파트가 다 도움이 됐지만 그 중에서도 LC 파트 2랑 LC 파트 5에서 특히 더 도움 됐습니다.
뭐가 도움이 됐어요?
쌤이 수업에서 강조해 주신 거 그대로 거의 다 나왔고요.
그래요?
네.
네. 그래요. 점점점. <laughs> 너무 축하합니다. 아, 이제 토익도 졸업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저랑 한번 소주 한번 하시는 거죠?
네, 좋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너무 축하한다, 지안아.
감사합니다.
그리고 토익은 누구? 토익은 롸연샘 토익.
라이언쌤.
아, 바이.